나오는구나. 아, 오랜만에. 음, 사쿠라가 안 나오네. 아, 여기 사쿠라. 아, 그래. 사쿠라가 나와야 되는데. 아, 이런. 사쿠라. 아, 그래, 사쿠라. 그렇지. 아, 그래. 사쿠라 오랜만이네. 아, 아, 그래. 사쿠라. 그래. 어, 그래. 아, 그래. 그래. 재밌는데? 네, 일, 일 층 천장에서 물이 떨어져요? 예. 아, 저기, 아, 사무실이요? 예. 아니, 아니, 나 이제, 이제 씻고, 씻고 나갈 거야, 이제. 예. 아니, 아니, 아니. 아, 아, 죽겠더라고, 아주. 아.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아, 전화 받느라고 머리도 못 감겠네, 씨. 아, 여보세요? 예, 얘기해요. 예, 예, 예. 전화 받느라고 씻을 수가 없어. 아, 아, 그래. 아, 아, 전화 올까봐 오래 못 쉬겠어. 아, 빼놓고 가는 거 없지? 빨리 가자. 빨리 가야 돼. 아, 이 정도면 진짜 시설 좋은 모텔이에요. 아, 내가 옛날에 모텔 하다가 망했는데, 아, 어떤 여자 와서 자살하려고 그래가지고, 씨, 난리 나고, 아, 숙박업이 개고생이에요, 진짜. 예. 아, 이거 차에 공구주 싣고 오셨네?
응?
음. 아, 이 차 이름이 뭐야? 예? 슬라이, 슬라이딩 각도기도 있구나. 아, 오늘,
승질이 더러워서 그런 거야.
오늘 끝장을 봐야 되는데, 여기. 아, 밤, 밤새도록 삼, 삼 킬로그램 빠졌어. 예? 절대 이게 많이 빠진 게 아니에요. 예? 야, 소리 하나도 안 들려. 와. 야, 돌아버리겠다, 진짜. 아, 찾았어. 여기야. 여기야, 여기. 아, 이거 방금 파, 좀 파니까 바로 이제 나오잖아. 에이. 여기. 여기. 여기서 새는 거야. 아, 이거 봐. 야, 이게 그렇게 안 나타나냐. 와. 이제 고치는 게 문제다, 고치는 게. 어? 아니, 이, 지금 이게 이제 뽑, 이제 뽑아내는 게 문제야. 어. 어제 십 분만 더 했으면 씨, 찾는 건데. 아이, 이제 잘라버리고.
어저께 계속
이거 봐, 이 그냥 빠져버리네. 에휴. 어, 그러니까 시멘트로 눌려 있다가, 어?
안 나오고.
야금 여기도 잘라버리고.
안녕하세요.
아, 더럽게 단단하네. 아, 나온다, 나온다. 됐어. 어, 이게 꼭 잘 안 들어가는 게 있어. 아씨, 어제 십 분만 더 했어도, 씨, 아이, 진짜. 이, 이쪽은 다 됐고, 저쪽으로 가야지. 어, 응, 됐어. 이제 앞, 앞 검사하면 돼. 네. 오케이, 오케이, 오키나와. 그러니까, 오키나와 한번 가기 힘드네. 아, 진짜. 난 타, 난 타일 붙이는 게 제일 싫던데. 타일 붙이는 게 제일 싫어. 아, 드디어 다 붙였네. 아, 다 붙였다고 이제. 이제 나 타일 붙이는데 소질 있는 것 같아. 아. 빨래 끝. 어우, 다리 아파. 어우, 다리야. 다리 저려. 아, 집에 빨리 가야 돼. 다 붙였어? 다 발랐어요? 다 발랐지? 아, 이런 거 내 스타일 아닌데. 아. 됐고, 이제 가자. 아, 완전 거의 일 센티미터인데 차이가? 와, 이, 아, 주차장 들어갈 때마다 겁나가지고 내가. 이 피피씨가 가끔 진짜 애먹일 때 있어요. 예. 안 새는 것처럼 나오는데 실제로는 새는 거예요. 아. 요즘 들어오는 누수는 쉬운 게 거의 없어요. 전통의 최고의 맛 고집하는 아현동 중화반점 이 나가신다. 중화반점이 간다. 두 번 튕겼다가 후드러 패고 중화반점 중화반점. 아, 그럼 안 되지. 너도 나도 바쁜데. 어? 아, 여기서 떨어지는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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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데? 여기 욕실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아, 상가 건물이라 쉽지 않겠는데. 아, 진짜 이 동네 끔찍하게 막힌다. 아, 예. 어쩜 이렇게 제나제도 막힐까? 아, 그 물이 삼백 톤이 사라졌다고요? 예. 아니, 그러니까 이제 가, 가구수로 딱 한 가구만 살아요? 예. 꼭, 꼭 타일만 붙이면 꼭 이래. 아, 다 튀어가지고. 아, 또 옷 갈아입어야 되겠네. 아. 아. 네. 아, 여기다 이렇게 다 해놓으셨구나. 네. 음.
껴놓고 이렇게 하는
아, 이거. 음, 음. 확실히 이게, 이게 편하고 좋지. 음. 네. 나중에 다시 와야 되겠다. 잘들 있었어? 응? 아, 뭐 며칠 만에 집에 온 것 같아. 아. 삼십에이가 왜 망가진 거야? 응? 어? 또 되는 것 같다? 한번 다시 한번 해볼까? 어? 다시, 다시, 다시 잘 된다?
이거 오락가락 하면 안 되는데. 오공디도 가지고 다녀야 되겠는데. 아, 다 가지고 다녀야 되겠다. 아. 왜 어제 목, 왜 어제 목통이었지? 아, 피셔도 가지고 다닐까? 아. Gonna keep on loving you. We're living together. It's a final time. 아, 뭐 물이 새고 있어서 검사한 거야? 아니면 그냥 뭐, 응? 인테리어 업체 부탁이야? 응? 아, 그런 건 좀 애매한데 돈은 받았어? 어? 아, 돈, 돈 안 주는 놈들 있단 말이야. 예. 음. 아예 애초부터 나 그런 거 아예 하지도 않거든, 솔직히. 예. 예. 애매하고 애매하고 소비자도 아니고, 그지? 어? 평상시에 믿고 거래하는 거래처면 모르겠는데, 어? 그지? 받았으면 아마 못 받을 확률이 좀 있거든. 그래서 어. 끼찬 정도로는 절대 하지 말라고. 어? 어. 어? 만약에 이번에 돈을 주면 A급 거래처로 등록해 놓고, 어? 아, 기름값도 안 주면 그냥 잘라버리고, 알았지? 어? 알았지? 음. 하면서 이제 경험치가 쌓이는 거기 때문에, 어? 그지? 어. 돈 다 받을 수는 없거든, 진짜. 어. 어. 음, 음. 이 관, 관상을 잘 봐야 돼. 관상. 어? 어? 알았지? 어, 쉽게 말하는 사람도 조심해야 돼. 알았어? 어. 알았지? 어, 떼먹을 확률이 오십 퍼센트야, 진짜야. 어. 어. 어, 이제 개 피곤해서 술 한잔 먹고 있어. 어. 음. 내가 누수 탐지를 일 박 이 일을 하고 왔다. 어? 내가 일 박 이 일 예능도 안 보는데 말이야. 어? 어. 통로로 안 가고 내부순환 타려고요. 네.
아, 정말.
돌렸어요. 가다가 네. 아니, 괜찮다는 건 자기 생각이지. 예. 좀 이해가, 이해가 안 가면 다음에가 안 오는데.
그치. 이제 겨우 한, 하, 이제 겨우 한 편 만든 거야? 아, 아, 아이즈원 실방하는구나. 어, 봐야지.
아, 사쿠라 나오겠는데 봐야 되겠다.
얘기해 드릴게.
아, 이백육십팔 명이나 보네.
<clears throat> 보자. 그 보신 분도 있을 수 있으니까 어, 제가 유튜브 채널을 하거든요.
야. 아니요, 나 팬이야. 나, 나도 해야지. 야.
자, 것 같습니다.
아.
뭐 그러면서 겸사겸사 신기웅님이에요.
어, 사백삼십 명이 보고 있어.
어, 신기웅님을 제일 좋아합니다.
와, 야. 많아야 한 오십 명 들어오는데, 와, 야, 장난 아니다. 야, 십 년 안에 오만 명은 만들어야지. 아.